안녕하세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각광받을 수 있는 부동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다세대 다가구는 입지가 권력이다 라는 말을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어, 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는 이천십팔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라는 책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라는 책은 어, 조선일보에서 주최한, 어, 부동산 박람회에서 강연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어, 책으로 편찬해서 나온 것들이고요. 어, 그래서 다양한 전문가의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어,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꿈꾸는 자본가의 그 성장 읽기는, 음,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나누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성장 읽기를 검색하시면 제가 올린 영상들을 만나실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구독해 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각광받을 부동산. 앞으로 주거형 부동산은 도심, 신축, 역세권, 중소형이 각광받을 것이다. 이 중 새로운 트렌드는 신축과 중소형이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짚어보자. 첫째, 도심 투자다. 나는 부동산을 사려는 사람들에게 새소리나 물소리 대신 자동차 소리가 들리는 도심의 부동산을 사라고 권한다. 도심의 가치는 팔이 대책 이후에도 시들지 않을 것이다. 둘째, 재건축보다는 신축이다. 팔이 대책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 이 년 거주 요건 등이 포함되면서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은 어려워졌다. 유일한 투자 방법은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는 것뿐이다. 중소형 아파트의 경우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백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칠십오 퍼센트를 가점제로 뽑고 있다. 그렇다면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 지역에서 청약 일 순위가 되려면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할까? 기본적으로는 세대주여야 한다. 둘째로 세대원 가운데 오 년 안에 청약에 당첨된 사람이 없어야 하며, 셋째로 집이 두 채면 안 된다. 조건을 충족하기 힘들다면 청약통장을 가점제 영향이 적은 중대형 아파트로 넣어라. 셋째, 역세권 투자다. 넷째, 중소형 투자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소형 아파트가 장기적인 대세가 될 것이라는 사실은 널리 알려졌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까지 이십오 평형을 중심으로 갭투자가 활발했다는 점이다. 즉, 이십오 평이 아파트 가격을 지지하는 거품이 언제 빠질지 모르는 상황이다. 기존 시장을 이끌던 주력 평형이 이십오 평이었다면 이제는 이십팔 평이나 삼십 평형 혹은 삼십삼 평 정도가 시장을 이끌 것으로 보인다.
어, 앞으로 각광받을 부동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는 도심 투자라는 거죠. 도심이라는 거는 이제 종로, 이 광화문 이 일대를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가 이제 투자처로 매력적인 거는 거기에 이제 대기업들이 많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그리로 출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회사에서 가까운 곳에 아파트를 사는 게 그 출퇴근에서도 훨씬 유리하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최근에 직주 근접이라는 게 굉장히 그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그 마포 일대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도심에 대한 투자는 웬만해서는 진짜 잃지 않는, 실패하지 않는 투자다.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의 주된 이제 부동산 정책 중 하나가 이제 뉴딜 정책이 있죠. 도시재생 뉴딜 정책이라고, 어, 대규모의 그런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아니라, 혹은 서울 인근의 신도시를 만드는 사업이 아니라 기존에 서울 안에 있는 노후주택들을 소규모로 다시 재생시킨다는 정책이 이제 주된 정책이기 때문에 이런 도심권에 있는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지 않겠는가라고 이 전문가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둘째, 재건축보다는 신축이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재건축에 대한 그 아파트 투자가 굉장히 붐을 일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 박근혜 정부에서는 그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상당 부분 완화를 해주었지만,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규제를 다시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면서 자연, 자연스럽게 재건축에 대한 뭐 사업 이익이 좀 줄어드는 것도 있고, 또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워낙 뜨거워서, 어, 값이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이제 재건축에 대한 투자보다는 차라리 신축 아파트를 투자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이, 어, 이 전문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는 게 가장 좋은데, 문제는 이 분양받는 게 어려운 게 사실은 이제 문제인 거죠. 어, 그래서 청약 일 순위가 되려면은, 어, 일단 세대주여야 하고, 둘째로 세대원 가운데 오 년 안에 청약에 당첨된 사람이 없어야 하고, 또 셋째로 집이 두 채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이제 충족시키는 사람은 이제, 어, 청약을 넣어서 당첨되기를 바라면 되고, 어, 조금 이제 충족이 안 된다면은, 어, 가점제 영향이 적은 중대형 아파트 쪽을 공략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것이 이 전문가의 생각입니다.
셋째, 역세권 투자. 뭐 역세권 투자는 사실은 따로 얘기할 필요가 없죠. 뭐 지하철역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일단은 부동산의 가치는 올라가기 마련이고, 어, 또 임차인 입장에서도 지하철 가까운 거는 굉장히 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에 가까운 부동산 투자는 정말 웬만해서는 실패하기가 어려운 투자죠. 뭐 넷째는 이제 중소형 투자. 중소형 투자라는 거는 이제 그 일 인 가구 증가. 이제 과거같이 대, 대가족이 아니라 일 인 혹은 이 인 가구의 증가가 증, 이 인 가구가 증가되면서 그 일 인, 이 인 가구가 살만한 소형 아파트들, 소형 주택들의 선호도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그것들을 이제 노리고 그런 아파트를 중심으로 갭 투자가 굉장히 성행했는데, 그 갭 투자가 굉장히 성행했던 아파트의 평수가 이십오 평형이었다는 거죠. 이십오 평의 아파트가 이제 갭 투자가 성행하면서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다는 게 전문가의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십오 평보다는 이십팔 평이나 삼십 평, 삼십삼 평 정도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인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세대 다가구는 입지가 권력. 다세대 다가구는 비도, 비노동소득을 통해 머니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훌륭한 노후 설계 수단이다. 한마디로 일을 하지 않고 소득을 올리는 수단인 것이다. 하지만 임대소득을 올리려면 세입자 관리에 따른 감정노동의 어려움을 견뎌야 한다. 또한 다세대 다가구 주택은 입지가 좋아야 한다. 입지가 권력이라는 말처럼 좋은 입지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공실이 나지 않기 때문이다. 덧붙여 진입로가 사 미터는 되어야 하고 삼 종 주거지역보다는 이 종 주거지역이나 준주거지역에 자리해야 한다. 부지는 정방형이나 정방, 장방형의 토지가 좋다. 장방형의 평지가 좋다. 하지만 이런 입지를 확보하려면 어느 정도 자기 자본이 있어야 한다. 다만 직장인이라면 정년퇴직 전까지는 임대사업을 하지 말라고 조언하고 싶다. 임대사업을 하는 것은 취업규칙 위반으로 해고 사유이기 때문이다. 혹시 임대사업을 하더라도 상사나 동료에게 소문, 소문을 내서는 안 된다. 부동산은 욕망이다. 조용히 은밀히 추진해야 한다. 어, 이제 다세대 다가구 주택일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입지다. 입지라는 거는 뭐 주변에 이제 지하철이 어떻게 뚫려 있고 버스 정류장은 어디고 대형마트가 있는지 없는지, 뭐 주변에 학교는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입지가 되겠죠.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다세대 다가구 주택을 굉장히 선호하는 이유는 임대 수익 때문이죠. 노후에 이제 내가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내가 가진 돈을 가지고 부동산에 투자해 놓으면은 어, 안정적인 이제 월세 소득을 기대하고 어, 다세대나 다가구 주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우리가 간과해야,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그 임대소득에는 굉장히 그 감정노동이 굉장히 크다.
고통은, 그러니까 수익은 고통의 위자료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세입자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이 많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세입자가 조용히 살면서 그냥 월세를 따박따박 입금을 하면은 굉장히 편하죠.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문제는 어, 월세를 못 내는 세입자가 생긴다는 거죠. 월세를 못 내는 경우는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인데 월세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버티는 겁니다. 월세 낼 수가 없으니까 월세를 못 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집에서 그냥 월세 안 내고 사는 건데, 뭐 돈이 없어서 돈, 월세를 못 내는 거니까 집주인으로서는 선택, 선택할 수 있는 게 내보내는 것밖에 없습니다. 응, 내, 나가라고 했을 때 잘 나가주면 좋은데 문제는 돈이 없으니까 딴 데 갈 수도 없는 거죠. 이사를 하려고 해도 비용이 필요한데 어딜 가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 수단이 문을 강제로 따가지고 내보내, 일, 일부러 내보내는 거죠, 억지로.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주거침입 이런 게 이제 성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함부로 문을 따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러면 합법적으로 그 법적으로 해서 명도소송을 해야 돼요. 명도소송을 하면은 법률 비용이 발생하죠. 소송에 대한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래야 또 판결이 떨어지기까지는 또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뭐 시간도 많이 들죠. 시간이 꽤 지나가 된다는 거죠. 뭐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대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없는 거죠. 소송에서 이긴다 하더라도 아, 돈이 없는 세입자를 상대로 이제 소송을 했는데 어떻게 그 세입자를 한테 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돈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감정노동의 어려움은 굉장히 크다. 이걸 간과하지 말하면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사업을 하시겠다는 분들은 다세대 다가구를 투자할 때 입지를 꼭 봐야 된다. 입지가 곧 권력이다 라는 겁니다. 어, 뭐 지하철역에 있는 앞에 바로 붙어있는 혹은 강남, 광화문 이, 이쪽에 있는 다세대 다가구는 공실이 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선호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또 다세대 다가구 사실 때 봐야 할 게 몇 개 있는데 진입로가 사 미터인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사 미터라는 걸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왜 그러냐면은 사 미터가 안 되면은 내 땅을 뺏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삼 미터면은 어, 길을 사 미터를 확보해야 된다는 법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내 땅을 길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기부채납까지는 아닌데 어느 정도 그 건물을 못 짓습니다. 그래서 사 미터를 그만큼 땅을 뺏기기 때문에 땅을 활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입로가 사 미터인지는 꼭 확인을 해야 된다. 또 삼 종 주거지역보다는 이 종 주거지역이 좋다. 이거는 이제 건폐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종은 이제 육십 퍼센트, 삼 종은 오십 퍼센트가 이제 건폐율로 주어지는데 아무래도 소규모 땅에는 그 용적률이 아무리 높아도 건폐율이 낮아, 나, 건폐율이 낮아지면은 집을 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평 땅이 있으면은 이 종 지구에서는 어, 삼십 평에 건축을 올릴 수 있는 건데 삼 종은 이십오 평에 건물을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이십오 평에서 뭐 계단 빼고 이런 거 다 빼면은 방이 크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용적률이 좋아도. 그래서 어, 삼 종 주거 지역보다는 이 종이나 준주거가 훨씬 좋다라는 걸 이제 꼭 명심하시는 게 좋고, 부지는 정방형이나 장방형의 평지가 좋다라는 거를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이런 땅을 타, 찾으시더라도 문제가 있는데, 이런 땅을 찾아도 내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뭐 아파트 갭 투자나 이런 거는 좀 완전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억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은 이런 땅을 찾더라도 어느 정도 자기 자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자기 자본을 충분히 확보한 다음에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직장인분들은 이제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이, 이거는 이제 취업 규칙을 잘 보셔야 됩니다. 취업 규칙 중에 겸업을 이제 하지 말라라는 이제 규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이제 살펴보시는 게 좋고, 꼭 임대사업을 또 하더, 하시게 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는 잘 얘기하지 않는 게 좋다. 다른 사람의 질투 이런 것들이 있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실패 없는 투자를 위한 세 가지 조언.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세 가지 있다. 첫째는 정도를 지켜서 큰 길만 가라는 것이다. 즉 유명한 부동산에만 투자해야 한다. 더블 역세권의 대단지와 같이 설령 비싸더라도 그런 상품은 결코 망하는 법이 없다. 길거리 플랜카드를 보고 사더라도 망하지 않는다. 둘째는 함부로 시장을 예측하지 마라. 시장이라는 것은 언제든 급락할 수 있다. 예기치 못한 상황이 불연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이 시장의 특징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사 년마다 폭락했다. 이천사 년 주택거래 신고제 도입으로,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의 사태로, 이천십이 년에 하우스푸어 사태로, 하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별일이 없었다. 시장은 이렇듯 불규칙하게 움직인다. 그런 불규칙한 움직임 속에는 각자의 선택을 갖고 부동산에 베팅하는 것이다. 그리고 함부로 타이밍을 예측해서도 안 된다. 부동산은 일정한 주기로 오르락 내리락 사이클링하다가 변동성 쇼크를 만들어낸다. 누구도 타이밍이 언제 올지는 모른다. 물량이 많다고 해서 당장 집값이 빠지는 것도 아니다. 사람들에게는 자신이 구매한 가격보다 비싸게 팔고 싶은 심리가 있다. 그러다 보니 불황이 와도 가격이 떨어지기보다는 거래량이 줄어들 뿐이다. 따라서 함부로 타이밍을 재지 말고 우연성에 어떻게 대처할지를 미리 설계해 두는 것이 현실성이 있는 대안이다. 마지막으로 집을 가지고 장난을 쳐서도 안 된다. 종종 자신이 대단한 시장 지배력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집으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시장은 나보다 훨씬 똑똑한 수백만 명이 모인 일종의 집단 지성이다. 개인은 결코 시장을 이기지 못한다. 부동산 재테크란 나의 욕망이 아니라 타자의 욕망을 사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희소성이 있는 것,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하라. 또한 어떤 상황에서든 샛길로 빠지지 말고 정도를 지킨다면 결코 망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실패 없는 투자를 위해서 세 가지 조언합니다. 첫 번째는 정도를 지켜서 큰 길만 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수익에 눈을 멀어서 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얄팍한 이제 꼼, 꼼수를 써서 이제 돈을 극대화시키려는 분들이 있죠. 뭐 그렇게 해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길거리에 플랜카드 보면 수익률 몇십 퍼센트 막 써 있잖아요. 이런 거 혹해서 사더러, 사면은 망할 가능성이 커요. 그 수익률 그 허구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정도만 지켜서 아주 유명한 부동산들, 예를 들면 더블 역세권의 대단지 아파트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플랜카드를 보고 사더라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어쨌든 좀 비싸게 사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다시 고-, 고점을 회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음, 정도를 지켜서 큰 길만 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함부로 시장을 예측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든 거는 이제 사 년마다 폭락을 했다. 서울의 부동산이 이천사 년에 주택거래 신고제 도입으로 폭락했고 이천팔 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폭락을 했다. 이천십이 년에는 하우스푸어 사태로 어, 폭락을 했다. 그럼 이천십육 년에도 뭔가로 폭락하지 않을까라고 사 년 뭐 사 년마다 폭락했구나 이런 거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이제 주기를 예측한다는 거는 아주 오만하다는 거죠. 그럼 뭐 일례로 또 십 년 주기설이 있죠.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로 부동산이 폭락이 왔고 이천팔 년에 서브프라임 사태로 부동산 폭락이 왔으니까 이천십팔 년에는 부동산 폭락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올 수도 있죠. 올 수도 있는데 오지 않을 수도 있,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 그 십 년 주기설에 빠져서 부동산을 잘못 투자하시거나 어, 그때 이제 타이밍을 재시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어, 자칫하면은 실수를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함부로 타이밍을 예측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사이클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사이클의 주기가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는 거죠. 주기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변칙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어, 이천십 년 주기설에 입각해서 구십칠 년에 있고 이천팔 년에 있었으니까 이천십팔 년에 위기가 올 거야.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어, 하시는 분들은 자칫하면 어, 잘못된 투자를 하실 수 있다. 생각과는 반대의 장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함부로 타이밍을 재지 마라 라는 것이 이 전문가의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집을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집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는 얘기는 최근에 뭐 재테크 카페 혹은 뭐 부동산 카페 이런 걸 통해서 어 전국을 순회하면서 어떤 단지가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적으면은 우르르 몰려가서 그 일대 매물을 다 이제 싹쓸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제 다 샀으니까 가격이 오르겠죠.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쳐서 마치 주가 조작하듯이 그런 식으로 장난을 쳐가지고 돈을 이제 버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한두 번 재미를 볼 수도 있는데 절대적인 절대 승리법은 아니다. 한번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그것도 한없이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 있다 라는 것이 이 전문가의 이야기입니다. 또 부동산 재테크의 가장 큰 기본, 나의 욕망이 아니라 타자의 욕망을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좋은 부동산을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부동산을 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희소성이 있는 거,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하는 건 당연한 말이고요. 어, 내가 뭐 전원주택 너무 좋아. 이 주택은 앞에 정원이 있어서 좋아. 어, 이 주택은 주방이 좀 특이해서 좋아. 이런 거는 그냥 전세로 사시라는 거예요. 전세로. 전세로 살면 되잖아요. 내가 좋으니까. 투자나 그 구입을 하는 아파트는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살고 싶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좋아한다고 이야기하는 거. 이런 거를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읽기 이천십팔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 오늘은 그 앞으로 각광받을 부동산과 다세대 다가구는 입지가 권력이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는 음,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정보, 성장, 자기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성장 읽기를 검색하시면 제가 올린 영상들을 만나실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어, 구독해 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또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